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안녕하세요. 손가락 이렇게 하니까 세상에 여기 손톱에 생명토 낀 것 좀 봐요. <laughs> 제가 지금 생명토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좀 예민해 가지고 이 장갑을 못 끼고 해서 그 맨손으로 했더니 손톱 사이사이에 또 생명토가 다 꼈네요. 자, 요거 한번 보실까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크죠? 자, 쭉 내려보면요, 요렇게 요 정도로 크기가 됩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다가 생명토를 붙이고요, 바위솔을 지금 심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심어져 있는 바위솔들은요, 일단은 이 아이는 피핀이죠. 생명토에다가 이끼 씌우고 오리지널 양지 이끼 씌우고, 자, 여기는 블랙탑입니다. 여기는 거미줄이죠. 어, 거미줄 자구가 하나 떨어져 버렸네요. 세 개짜리 붙은 거를 심었는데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블랙탑, 얼굴은 작지만 자구가 달렸죠. 자, 그리고 여기는 델라스입니다. 델라스 이제 물들려고 하죠. 제가 지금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중간입니다. 아직 마무리가 안 됐어요. 그리고 이 나무는요, 이렇게 안에가요, 보실까요? 안에가 텅텅 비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텅텅 비었어요. 이렇게 텅텅 비었습니다. 안에가. 이 귀한 나무를요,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 한 달 전쯤에 찍은 바위솔 정원을, 정원을 꿈꾸는 남자 일 탄 네, 보시면은, 보신 분들 있겠죠. 많겠죠. 거기에 보면은, 어, 괴산군 불정면에서 제가 정원을 아름답게 꾸며 놓으신 분, 그분 정원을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올렸었잖아요. 예. 그분한테 그 두 달 전에 촬영하기 그 훨씬 전부터 전에 제가 이것을 그분이 저희 집에 이제 바위솔을 이렇게 구매하러 오셨다가, 어, 이거를 준다고 하더니 정말로 그 다음에 가지고 오셨어요. 너무 감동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귀하고 이런 나무를 어디 가서 제가 돈 주고 사고 어디 가서 이런 걸 구경을 하겠습니까? 정말 너무 귀한, 어, 이런 고목 주셔가지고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사실 이런 거 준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분도 바위솔을 사랑하고 바위솔을 작품을 많이 만드시는 분인데 저한테 이런 귀한 나무를 주신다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저 같아도 남한테 쉽게 못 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작품 만들고 싶어서요. 근데 그분한테 제가 선물을 받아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요. 그분도 바위솔을 정원을 너무 예쁘게 끼우시면서 키우시면서 사시는데 그 바위솔 정원을 너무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죠. 궁금하신 분은 한 달 전쯤에 올린 바위솔 정원을 꿈꾸는 남자 일 탄 한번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나무를 선물을 받고서 어, 한 두 달 전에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두 달 동안 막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일단은 얘를, 어, 이만큼을 자를까, 절반을 잘라서, 어, 이 안에다가 화분처럼, 이 안이 지금 비었잖아요. 그래서 화분처럼 절반을 잘라서 이렇게, 어, 화분처럼 이렇게 심을까? 그러면 위에 것도 심고, 그럼 두 개가 나오잖아요. 그렇게 심을까? 아니면은 이대로 그냥 통째로 이 안에다가, 어, 배양토를 넣고 바위솔을 심을까? 그럼 여기하고 또 여기하고 이렇게 몇 군데 이제 심을 수가 있잖아요. 세 군데, 네 군데 뭐 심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심을까 뭐 연구를 제가 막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다가 제가 지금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아까운 나무, 이 이쁜 나무를 자를 것이 아니라 통째로 그냥 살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다가 바위솔을 이렇게 심는 것은, 화분처럼 이렇게 심는 것은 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겉에다가 이렇게 부-, 생명토를 이용해서요, 이렇게 붙여주, 붙여주는 겁니다. 지금 여, 여기도 구멍이 좀 있거든요. 근데 밑에는 뻥 뚫렸어요. 그래서도 생명토를 채우고서 여기다가도 바위솔을 심고, 또 요 위에도 보시면은요, 여기다가도, 여기는 완전히 맥혔거든요. 아, 여기도 조금 뚫렸네요. 손가락 이쪽으로 보이네. 그래서 여기도 생명토를 채우고서, 생명토를 채워도 밑으로 흘러내려오진 않으니까요. 생명토를 채우고 양지 잇기를 해서 여기다가 이제 또 바위솔을 심고, 이렇게 하면, 어, 이 아이가 살아나겠죠. 나무도 살리면서. 그리고 여 위에 여기다가도 생명토를 심고요. 바위솔은 흙이 그 대신에 짙게 들어가겠죠. 흙이 짙게 들어가면은 또 짙게 들어간 만큼 얼굴은 그게 크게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바위솔 두 개 심어 주었고요. 지금 이, 여기 심은 이 아이들도요, 자구가 아니에요. 보시, 보이시죠? 새끼 달린 거. 그렇기 때문에 얘도 어미모고 얘도 어미모예요. 어미모를 심어 주었습니다. 자구를 심어주면 저기 힘들으니까. 그래서 얘도 어미모고요. 이게 다 지금 어미모입니다. 여기도 지금 천 원짜리 바위솔 어미모를 심은 거고요. 자구가 이렇게 달렸잖아요. 그래서 천 원짜리 바위솔은 이렇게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 나무 뒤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제가 이렇게 블랙탑을 자구를 띄어서 이렇게 해놓은 건데요. 지금 다 뿌리도 내렸고요. 이렇게 자구가 아닌 어미모가 됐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를 띄어서 제가 심은 거고요. 자, 이렇게 뒤편으로 오면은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단조롭게 생겼죠. 그렇지만은 여기다 세워두면은 앞뒤로 다 볼 수 있도록요. 여기도 구멍 있죠. <laughs> 구멍이랑 구멍은 다 찾아서 여기다가도 심어주고요. 또 요 밑에도 여기 있죠. 여기다가도 심어줄 것이고요. 구멍이 생기 손가락 하나 들어가는 크기 정도 돼요. 여기다가도 심어줘도 되겠죠. 이렇게 심어주면은 사방에서, 어, 이 나무를, 바위솔이 심어져 있는 이 나무를 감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거 찍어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손으로 지금 찍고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생명토를요. 아, 생명토 하시는 걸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 여기다가 지금 안 할 거지만 여기다 만약에 한다 그러면요, 먼저 생명토를요 조금만 막 이렇게 풀칠하듯이 칠하세요. 그런 다음에 생명토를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얘를 딱 붙여줘야 돼요. 풀칠하듯이 생명토를 막 칠하지 않고 그냥 딱 붙이는 것보다는 생명토를 먼저 풀칠을 한 다음에 생명토를 이렇게 딱 붙이는 것이 저기 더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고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렇게 지금 여기 밑에 구멍이 뻥 뚫렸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들어가는 데만큼 이렇게 집어넣고요. 꾹꾹 집어넣고, 그럼 이제 밑에가 이제 구멍이 뚫렸기 때문에 톡 튀어나오겠죠. 밑에가 밑에서 튀어나와 있겠죠. 심고서 요 뒤로 가서요. 여기 이제 어디냐? 아이고, 이거 못 찾겠네. <laughs> 손이 안 들어가네요. 그럼 요렇게 해서 그냥, 음, 요렇게 됐죠. 음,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다가, 어, 바위솔을 또 심어줄 겁니다. 이렇게 완성된 후에 다시 한번 또 설명과, 설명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너무 많이 심어줘도, 어, 언뜻 지저분해질 수도 있고, 이 또 나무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 멋있는 나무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만 심어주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는 또 이렇게 주얼리를 심어 주었고요. 여기는 왕거미, 블랙탑, 어, 여기는 이제 델라스. 자, 그리고 피핀. 자, 이거는 잉글랜드 칼카레움입니다. 다 어미예요. 자구가 아니고요. 블랙탑. 예, 이렇게 저기 그 작품 만드시는 목부작이나 석부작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큰 걸 원하지도 않고 얼굴이 큰 걸 원하지도 않고 또 자구가 많은 것도 원하지 않고요. 자구도 적당하고 얼굴도 적당한 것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제, 저도 그래요. 이렇게 시, 작품을 만들 때는 꼭 그런 것이 필요하지, 자구가 많다든가 얼굴이 크면은 작품에 별 쓸모가 없거든요. 그래서 크기와 자구도 적당한 것이 작품 만들 때 쓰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델라스 옆에 요거 심어준 거, 이게 뭔지 아시죠? 엄청 예쁘죠? 얘가 바위솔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바위솔의 꽃 연정입니다. 자구가 네 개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구 하나가 똑 떨어졌습니다. 이게 지금 세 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세 개가 있어도 예쁘죠? 연정, 뭐 델라스, 막 여러 가지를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심어주고서 뺑 한 바퀴 돌아보면 이렇게 뒤로 가도, 자, 요 정도 옆에서도 봐도 이렇게 예쁘죠? 어, 그래서 나중에 지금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기도 있죠. 여기, 여기다가도 하나 심어주고 또 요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도 하나 심어주고 이렇게 하면, 어, 앞에서 보나 옆에서 보나 뭐 뒤에서 보나 다 멋있는 목부작이 완성이 되겠죠. 예쁘죠, 여러분? <laughs> 제가 이렇게 혼자 있다가 하니까 좀 쑥스럽긴 한데요. 정말 예쁩니다. 멋있고요. 음. 자, 여러분, 애농팜 항상 좋아요와 구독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애농팜에서 밴드도 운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님들 많이 들어오셔서 질문도 하시고, 어, 남들이 해놓은 바위솔도 구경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밴드에도 많이 들어와서, 어, 같이 바, 바위솔들을 예쁘게 키워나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